문재인 대통령이 북악산 법흥사터 초석에 앉은 것과 관련해 문화재청장과 국민소통수석이 천박한 문화재 인식을 드러냈다며 조계종이 즉각 사퇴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조계종은 어제 대변인 기획실장 법원 스님 명의로 법흥사 사찰터는 1960년대 정부가 북악산을 폐쇄하면서 불사 노력이 무산된 아픔이 있는 곳이라며 대통령 부부가 산행하면서 법흥사터 초석에 앉은 것은 불자들에게는 다시 한번 큰 상처를 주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와 관련 더욱이 이를 해명하는 과정에서 문화재청은 등록문화재가 아니라고 발표함은 물론 박수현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은 버려져 있던 그냥 그런 돌이라고 밝힘으로써 비지정 불교문화재에 대한 천박한 인식을 확인하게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조계종은 사회적 논란을 가중시킨 문화재청장과 국민소통수석은 즉각 사퇴할 것과 비지정 문화재에 대한 중요성 또한 정책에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진정성 있는 정책 변화를 요구했습니다.